제가 이제 수행처에서 수행을 하는데 좌선을 이제 하고 있는데 고개가 돌아가더라고요. 그래서 신기하네. 그리고 고개가 돌아가서 이것을 제가 의도적으로 돌린 것이 아니기 때문에 눈을 뜨고 뒤를 쳐다봤습니다.
네.
누가 지금 내 고개를 돌리나?
네.
그 정도로 제가 의도하지 않고 저절로 돌아갔다는 생각을 한 것이죠.
아, 이렇게 좌선 이렇게 하는데 고개가 그냥 돌아갔다.
좌선을 하는데 고개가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. 눈 감고 좌선하는데 고개가 돌아가니까 제가 이제 누구야?
어. 네, 네.
이렇게 쳐다볼 수밖에 없죠.
네.
이상하다, 신기하네. 그리고 또 감고 있는데 고개가 또 돌아가더라고요. 그래서 스승한테 가서 또 여쭤봤습니다. 스님, 제 고개가 자꾸 돌아갑니다. 그때 스님께서 놔둬라 이러시더라고요. 그냥 관찰해라, 알아차려라.
아.
그래서 네, 알겠습니다. 그랬더니 고개가 돌아가는 것을 놔두라고 하니까 놔뒀더니 한 바퀴 돌아가는 겁니다. 이렇게. 놔두라고 하니까 계속 놔뒀더니 고개가 이제 막 돌아가기 시작하는데 예측할 수 없는, 마치 뭐 한때 유행했던 테크노 춤을 추듯이 고개를 막 흔들기 시작하는 겁니다.
네. 오.
그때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요. 재밌었어요. 왜냐하면 앉아가지고 지루했거든요. 통증도 별로 없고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고 난 앉아서 뭐하나 싶었는데 몸이 자기가 움직여주니까 재밌는 거예요.
네.